이 청계알이 초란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노란 달걀을 놓다가 요 색깔이 변했다라는 건데 과연 이게 가능한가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주말 농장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는 많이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 원래 일주일 만에 와야 되는데 오늘 좀 일이 있어서 이렇게 수요일에 한번 와봤습니다. 닭들이 잘 있는지 보고 알을 또 얼마나 낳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일요일에 왔었고 수요일 만에 왔으니까 한 3일 만에 이렇게 닭장에 오는 건데, 최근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닭들이 알을 좀 많이 놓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달걀은 닭장 안에서 꺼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달걀을 밖에서 이렇게 꺼낼 수 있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서 쉽게 이렇게 꺼내게 됩니다. 오늘 또 달걀을 얼마나 낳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열게 되면 이렇게 이제 닭장 안이 보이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 달걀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칸 6개. 지금까지 달걀을 놨는데 우리 닭들이 오골계였기 때문에 보통 노란 달걀을 놨었는데 희한하게 청계가 있습니다. 청계알이 있습니다. 푸른색 알. 와, 상당히 놀랍습니다. 이 노란 달걀을 놓다가 이 청계알을 낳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그 닭이 달걀을 놓지 않다가 갑자기 청계알을 낳는지는 모르겠는데, 와, 정말 신기합니다. 자기 알을 가져갈까봐 닭들이 우는 건가? 이쪽은 두 번째 칸에는 달걀이 없고, 세 번째 칸, 세 번째 칸에도 달걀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8개가 있네요. 8개. 그럼 8개, 6개 합쳐가지고 14개입니다. 14개. 3일 만에 달걀을 14개나 낳아놨습니다. 아, 우리 닭들 정말 이쁜데 오늘 달걀 많이 놓는 것도 정말 신기하지만, 더 신기한 거는 이 청계알입니다.
와, 정말 우리 닭들이 이렇게 청계알을 놓다니 너무 신기한데요. 이거 왜 우리 닭은 청계가 아닐까 늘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이렇게 청계알을 보고 나니까 너무 신기합니다. 두 개. 기분도 상당히 좋고, 일단 달걀 많이 놓는 것도 좋았지만 청계알 너무 신기합니다. 우리 닭들이 전체가 오골계일 줄 알았는데 저기 암탉 중에 한 마리가 아마도 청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청계알이 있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번에 수요일에 왔을 때 달걀이 16개인가 있었고 청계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이렇게 이제 일요일 3일이 지난 후에 일요일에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또 청계가 있는지 아니면 그 우연하게 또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몇 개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닭들 이 문만 열면 이렇게 이제 암탉이 달걀을 가져간다고 이렇게 올라오는 건지 요즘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칸. 오, 역시 청계알이 한 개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청계알이 두 개가 있고 달걀 세 개가 있네요. 마지막 세 번째 달걀이 몇 개인가요? 9개네요. 9개. 그래서 9, 여기 12, 13개. 자, 또 이렇게 또 수요일에 왔다가 일요일에 왔는데 달걀 13개가 있습니다. 청계알이 이렇게 저번 수요일에 왔을 때는 2개가 있었는데 요번에 또 3일 만에 이렇게 또 3개를 낳아놨네요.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 닭들이 지금 보면 오골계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청계알을 놓는 거 보니까 이 암탉 중에 한 마리가 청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왜 노란 달걀을 낳다가 이렇게 청계알로 바뀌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 청계알이 만약에 초란이라면 크기가 작아야 되는데 크기가 작지가 않습니다. 지금 다른 달걀하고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청계알이 초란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노란 달걀을 놓다가 요 색깔이 변했다라는 건데, 과연 이게 가능한가요? 오골계가 청계알을 낳았거나 아니면 청계닭이었는데 노란 달걀을 놓다가 이렇게 색깔이 변한 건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지만 어쨌든 이제 청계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암탉. 아이고 얘들아, 왜? 자, 오늘 이렇게 또 일요일에 왔는데 달걀을 13개를 또 수확해서 갑니다. 고맙다 얘들아. 달걀을 또 주어서 고마워. 또 다음에 또 보자. 오늘 또 사료랑 물 주고 간다. 안녕.